코로나십구 확진자가 계속 늘면서 또 하나의 큰 걱정거리가 생겼습니다. 바로 음압병실 확보입니다. 울산지역 음압병실은 이미 포화 상태여서 확진자가 다른 지역에 입원해야 하는데 이마저도 여의치 않습니다. 김규태 기자입니다.
울산지역 감염병 전문병원인 울산대병원입니다. 이곳에는 백아홉 개의 음압병상이 마련돼 있지만 사실상 포화 상태입니다.
신고돼있는 건 백아홉 개인데 다 받을 수 있는 게 아니고 중환자하고 이런 용으로 놔둬야 되는 병상도 있고 남녀가 한 병실에 들어가지도 않고 가족 아니면.
부산 기장의 비엔케이 연수원에 마련된 울산생활치료센터도 칠십오 병상 모두 환자로 가득 찬 상황. 지난해 말 요양병원발 집단감염 당시 치료센터로 활용된 현대차 양남연수원은 이미 의료진이 철수했고 백네 개의 음압실을 설치해 감염병 전담병원으로 사용했던 울산시립노인병원도 지난해 노인병원으로 다시 전환돼 울산에선 더 이상 병상이 없습니다. 때문에 울산 확진자들은 부산 생활치료센터나 마산의료원 등으로 이송되고 있지만 이마저도 여의치 않을 경우엔 전국 각지로 이송됩니다.
다 찬다 그러면은 경북권으로, 거기도 다 찬다, 충청, 호남 뭐 이래 이래 되기 때문에 이 당분간 이런 현상이 이제 집단으로 나오면 어디든 똑같은 현상이 나와요.
이런 가운데 고용노동부 상담센터발 무더기 확진자가 발생한 지 일주일이 지나서야 거리 두기를 이 단계로 격상하는 등 울산시가 대처에 안일했던 것 아니냐는 목소리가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ubc 뉴스 김규태입니다.
시는 하루빨리 시민들에게.